단별!
안녕하세요.
저희는 외계인 후예의 이규상,
임시은, 먼저 저희가 이 조형물을 만들었는데요.
김아연입니다.
이 조형물을 만든 이유는 저희가 살고 있는 지구를 바탕으로 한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를 이 조형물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입니다.
그리고 저희가 여태까지 배운 내용은 이 태양계의 8가지 행성인 수성, 금성, 지구, 화성, 목성, 토성, 천왕성, 해왕성과 태양, 그리고 그 이외의 천체인 위성, 소행성, 혜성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태양계에서 더 나가게 되면 별과 별이 모인 성단과 성운이 되고 그곳이 더 모이게 되면 은하계가 나타납니다. 은하계가 여러 개 모인 단의 이름은 은하단이라고 하고요. 그 뒤로 더 나가게 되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우주의 끝입니다. 그곳까지는 약 150억 광년이고요. 그곳이 우리가 볼 수 있는 우주의 끝인 이유는 그 이외에는 전파가 안 닿기 때문입니다.
저희가 이 조형물을 만든 과정은 우선 삼각형 모양의 틀을 우드락으로 총 2개 만든 다음 윗부분에는 태양계를 모빌로 표현하였습니다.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흙으로 지층을 쌓고 그 위에 은하계 등의 글씨를 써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조형물의 특징은 태양계를 모빌로 표현한 것과 이 태양계가 모여서 더 넓은 우주로 나간다는 것을 모래시계로 표현한 것입니다.
그리고 이 저희가 만든 조형물의 윗부분인 검은색 우드락으로 만든 삼각형은 이 태양계를 표현하였습니다. 아까 말한 듯 태양계에 있는 8가지 행성, 수성, 금성, 지구, 화성, 목성, 토성, 천왕성, 해왕성, 그리고 태양, 그리고 그 이외의 천체들은 생모래와 그 스티로폼 공으로 표현하였습니다.
여기 이 모래시계 형태의 조형물 아랫부분은 저희가 흙을 넣어서 지층을 표현하였습니다. 지층은 오랜 시간이 걸쳐져 만든 것입니다. 우주는 지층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, 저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졌으므로 저희는 아랫부분을 지층으로 표현하였습니다. 저희가 위에 태양계 모빌이 있습니다. 이 모빌과 다른 태양계와 같은 다른 천체들이 모이면 이렇게 성단과 성운이 되고, 또 이 태양계와 성단과 성운 통 합쳐서 우리 은하가 나오게 됩니다. 우리 은하에서 더 나오게 되면 다른 은하계가 보이고, 다른 은하계가 훨씬 더 많이 모이면 은하단이 생깁니다.
은하단에서 조금 나가게 되면 아까 설명해 드렸다시피 저희가 볼 수 있는 우주의 끝인 150억 광년을 볼 수 있습니다.
저희가 이 조형물을 만들면서 느끼게 된 점은 저는 이 태양계가 더 얼마나 넓은지 알게 되었고, 그리고 이 태양계가 우주의 어느 한 부분처럼 우주는 매우 넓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.
저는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면서 조형물이 얼마나 사람을 잘 이해시키고 습득시키는지를 알게 되었고 팀원들과 함께 협동하여 이렇게 멋진 조형물을 만들게 되어 매우 뿌듯합니다.
저는 제 느낀 점은요. 저는 이 두 개의 색 모래의 차이는 사실 매우 넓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영화 다큐멘터리를 본 이후 저는 갑자기 문을 열고 나가는데 갑자기 우주 밖으로 떨어질까봐 무서운 적이 있었습니다.
지금까지 외계인의 후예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단결!